근데 저도 이름만 들어봤어요, 저는.
아 그게 뭐 무슨 소설 1 등이래요. 중국인가?
와.
암수 소서가.
예. 아 쳤어 켰음 켰음 켰음.
오케이. 아이고.
제가 맞음, 제가 맞음, 제가 다 맞음. 피 채워야 돼서.
세트.
어.
건슬인 것 같기도.
강술.
건슬. 아이고.
아이 저 괜찮아요. 일부러 맞은 거예요.
말 괜찮, 괜찮.
11시 방향.
네, 기분 나빠.
오 씨발. 더 가능?
저 이제 돼요.
더 돼요? 저 딱 80.
가운데 정비한 깨고.
삼겹살.
가운데 지금 올려요, 지금 올려요.
오갈 오갈. <clears throat>
확인, 오갈.
확인. 짜 조심. 네. 그리고 소소 아니면 상술인데.
네, 소서. 조심조심. 파란색.
파랑, 파랑, 파랑.
파랑색 확인.
어이구.
아이고. 제가 빠질게요, 제가 빠질게요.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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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공포 아래 위로 위로 공포 위로 공포.
너무 좋고요. 확인, 확인.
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깊이. 가능합니다 선생님.
네, 조금만요. 저 좀 많이 안 쳤어.
제발 나도 피반전 끼워줘.
네 알겠습니다. 나이스.
<laughs>
막차 했네.
아, 나도 껴줘. 아, 좋다. 아, 따뜻하다.
저 이제부터 가능해요.
2점프.
네.
건슬일 수도. 그 건슬.
죽지 마세요 이제. 네.
네.
여기서부터 올릴게요. 패턴 보고. 여기서 갑시다.
네. 육박 해 드릴게요.
링 조심. 구석에 링 맞아요.
네.
와 돌진 직전.
변신 직전 나이스.
바로 깨드림. 빠지세요.
오른 아래 아래.
스킬 쿨 돌면 바로 깨드림.
건슬. 아, 오케이. 아, 이거 못 친다.
카운터예요.
나이스.
나이스.
건슬 깨졌고.
나이스.
나왔다. 후 다행.
갈고리가.
비둘기 오갈.
비둘기.
<clears throat>
오른갈.
오가, 오갈. 오가, 오갈. 비둘기 확인.
확인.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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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비둘기 6시 조심.
아래에서 위로.
비둘기 확인요.
와, 어떻게 다 피했지 나.
공포, 공포. 이거 피하기 힘들다.
응예, 가라 그냥.
와, 응애.
파랑.
아직 잘 어그로.
바로 확인.
응애. 건슬 살려.
위에 힘 진짜. 어이구, 살려줘.
건슬 살려. 건슬이 억울하네.
우와.
건슬 살려. 아, 다음 피반전까지 버틸 수 있나?
절대 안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아, 물량 먹기 싫은데.
<laughs> 어차피 여기서 걸리면 죽음. 그냥 고.
<laughs> 그냥 고 나이스. 무력 끝나고 에스더?
네. 한번 제가 혼자 돌리고.
아래. 물량 먹어!
이건 위험하다.
물량 잘 먹었다.
이건 위험하다.
쌀 먹금.
뭔 일이에요? 어.
쌀.
저 십자가 조심, 조심.
공청, 공청.
에.
갈게요. 뭐야? 쿨타임? 아직 안 갔구나.
네. 길 몰면 갈 수도.
희반.
비반전.
아.
아, 버틸걸. 아!
아, 먹지 말지.
아, 내 물약.
아, 너무 달아. 아, 너무 달아.
아, 알비온 알비온.
알비온, 알비온.
확인 알비온.
짜릿해.
홀라, 홀라.
올라가긴. 공 깬 거 나이스고. 가운데.
가운데로 와요.
삼겹살. 아니, 이반전 그거. 오케이, 나이스.
오,
있네요.
요 타임. 4마까지 가면 사실상 빙고는 거의 무조건이에요.
인정.
제가 두 번 빡세게 날려버렸죠?
야, 괜찮아요.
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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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정.
<clears throat> 저희예요?
이거. 네, 확인.
으쌰. 어휴. 어우, 좋아요.
아야야야.
어우,
바로 물약.
감사.
버퍼.
바로 물약.
그다음 바뀌어요.
한시.
첫 번째는 슈 못 써드림.
네네.
그다음 6번 써드릴게요.
네네. 6시. 쯤? 아, 예.
이거 좀 여기로 가죠, 여기로.
예.
여기로 와요.
지금 출발하시죠. 홍속이 시작했다.
아니, 미리 출발.
이 사람 스페 스페.
미리 출발 좋아요. 쫄리면 스페이스바.
저 추고 가능해요?
네, 저
암수 창수리.
네.
조금만.
네. 테토.
네, 두 번 찍고.
오케이, 내려오면 가능한데 일단 패턴 보고 갈게요, 이거.
네, 패턴 보고 가죠. 네. 홀라. 가운데로 갈게요.
아, 지금 갑시다.
공포. 어이, 저형도 안 좋네.
건슬이 안폭 이었고.
어.
같이 갈게요, 공도.
따라주시.
쫄 새끼 어디 갔어?
오른갈. 건슬 어그로예요. 불 뿜기.
네.
눈갈 확인.
던져놨어요.
네.
건슬 어그로 한 번 더. 파란색.
확인.
불조심.
불조심, 불조심.
그래서 공 끼는 중, 소서.
네. 공 깨고 쫄로도 깨 부셔 주세요.
네.
쪼르는 건슬이 잡음.
네. 끝나고 오라 되시나?
네 됩니다, 됩니다, 됩니다.
네네. 천천히 갈게요.
이거 위치. 네.
네 천천히 가죠.
슬슬 출발.
살려주세요.
네.
아, 걱정 마세요.
네, 나이스.
건슬 오면 올릴 수 있나요?
네 올릴 수 있어요.
지금 제 인중까지 다 왔어요.
지금 고.
아이고 인중 이 첫 키스 뺏긴 죄송해요.
아, 걱정 마세요. 예?
오,
<laughs>
아, <clears throat>
요즘은 키스를 인중으로 하나 보네요.
네.
오, 씨발 놀래라.
인중 요즘 유행하고 있어요.
나왔어요. 아니! 와, 죽을 뻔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전룡새 좋았어요.
야, 가운데.
여기 삼겹살, 삼겹살.
와, 깜짝 놀랐다, 진짜.
요즘 유행하고 있어요 인중 키스도.
또 그러네.
또는 금붕어 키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쏘리.
오야.
얘 몸을 비트네.
갈게요. 이거 한 번만 감아주세요.
가마.
아 네네네. 감아 드릴게요.
갈고리 봐드림. 왼쪽 갈고리.
네, 왼갈. 불조심.
던져놨고요.
네.
파.
파란색.
파란색 확인.
쳤어요.
카운터. 나이스.
카운터 1분 담당.
무력 끝나고 딜탐 가질게요.
네.
11시.
마리로 갈게요.
네, 건슬이 위. 오, 이거 워카 조심.
내줬고. 창술님 오면 고.
네.
에스더, 아, 소사님이네? 아, 괜찮아.
네네. 잠시.
피반전.
이반전.
다시 한번.
이반전이었나?
아니에요. 일반전이에요. 일반전. 이제 일반전이에요.
아, 딱 나왔다, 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나오면 됐어. 이제 공 다 부셔줘야 돼요, 창술님.
네, 이거
거기. 여기.
이나부.
보고, 네, 니나무 쏠게요.
네. 일 살짝 여유로워요. 살짝.
신호 주세요, 선생님.
지금 가능해요, 고.
정영진 삐.
아유, 다 피하네. 게임 존나 잘하네. 링 조심.
되돌기.
시간 많아요.
이거 저 이거 암수 하나만 이렇게 소서가.
1분 50초.
그 다음 창술이 깰게요.
네.
저 두 개.
건슬 암수 2개 남았어요.
바로 깰게요.
이렇게 해주세요.
네, 공은 바로 깨면 돼요. 2반전.
2번.
일반전이에요, 이거 일반전.
확인. 소서, 검 한번 털어요, 그냥, 혼자?
네, 털었어요. 털었어요.
네.
맞는 거 조심.
이거 12시에요.
12시 확인. 이 패턴 끝나고 가운데 모여요.
네, 가운데 감.
네, 각성 나이스.
나이스 갔어. 10초 생기나?
피 절대 안 준다.
아, 나 빠졌다 올게요.
십자 빼주고.
네.
네.
저 추고온.
알비온, 알비온.
알비온, 알비온이 알비온.
알변하게.
이거
끝나고 건슬이 암수.
이번 시너지 안 가면 창술 각성 넣을게요.
네네.
네네.
예.
내려오면 그 추고 킬게요.
아, 그냥
20초.
내려오고 패턴 하나 보고 추고 킬게요.
아, 내려오면 그냥 각성 박음 창술.
오케이, 오케이. 추고 주면서 각성 가세요.
네.
나이스.
아, 끝.
아까?
나이스.
오케이. 이거 에스더 누구 드릴까요? 그냥 내가 써요?
네.
아, 에스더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니나브스 고정이에요, 이거는.
네.
이거 그러면은 저 홀라님이 좀 봐주세요.
아,
웬만하면.
아, 네네네네.
저희가 수정 하나 있더라도.
아니면 정 안 되면 이난나 깔고 그 빨간 장판에 까는 것도 괜찮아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그거는 이제 최후의 수단으로 쓰는 거고.
확인, 확인.
조우 창술 암수.
조건술 암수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망치 계속 생각해요.
네.
방지핑 계속 찍어드릴게요.
예, 빙고 오더는 여기서 금지. 한 명만.
네, 3시. 처음에 3시. 처음에 3시 또는 6시.
확인, 확인.
네. 3시 차선책 어디에요?
6시, 6시.
3시, 6시 확인. 구석.
3시, 6시, 9시 구석 하나.
공포 업.
공포, 공포.
감전.
망치,
망치, 망치, 감전, 감전, 감전.
에, 망치 조심, 망치 생각해요.
네, 망치 나왔어요. 망치 여기
망치. 아직 안 지나갔어요.
가운데 망치, 가운데 망치.
아직 안 지나갔어요. 아직 안 지나갔어요.
율법 펴드릴게요.
이제 지나갔음.
율법 가운데 지나갔고.
안전하게, 안전하게 돼.
여기 망치, 여기 망치.
가운데 아래 망치.
다음 어디예요?
여기 9시, 9시, 9시.
9시 확인.
다음 9시 확인.
공포, 공포 뒤로 보세요.
9시 안 되면 어디?
9시 안 되면 12시.
2시 구석.
무조건 구석.
방구.
9시.
네, 9시 돼요.
망치, 망치.
네, 망치 아래.
네.
망치 여기.
감전, 감전.
아, 감전.
아이고, 이거 감전이겠는데 안 죽어요?
망치 맨 위.
이거 감아주시면.
네, 저건 안 죽음, 저건 안 죽음. 기분 나빠.
기분 나빠.
네, 기분 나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또는 여기. 검은색 타일 7시, 5시.
확인. 저 점화돼요.
다시 한 번만 핑 좀.
이거 무력 때 갑시다.
오케이.
네.
다시 다섯, 예, 여기, 여기, 여기.
네.
네, 확인. 지금 빙고 이뻐요? 맨 아래로, 맨 아래로.
네, 너무.
네.
여기. 망치 안 지나갔음.
아닙니다. 아, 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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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지.
네, 망치 끝났고.
오면은 올려주세요.
올라님
네, 올려주세요.
암수 제가 넣을게요. 암수 넣어놨음.
암수 하나 털어주세요.
네.
암수 건슬이.
갈게요.
아, 오케이.
그 다음 9시에요. 그 다음 9시. 9시 또는 12시.
확인.
아니, 9시 또는 3시. 9시 또는 3시.
네.
아, 이거 버리는 거?
네, 버리는 거 제가 율법 켜드릴게요.
네.
오케이. 빨간 장판 좀 아파요.
네, 제가 율법 켜드릴게요.
율법 무조건 켜주셔야 돼.
네.
망치 계속 생각.
오케이.
이거 9시로 갈게요.
끝나게 괜찮아요.
네, 망치 나왔어요. 조심하시고. 보이죠?
방구, 방구, 방구.
방구.
네, 깔았고.
아이, 알았고.
공포,
뒤로,
뒤에 모기, 가운데
공포.
뒤로, 뒤로, 뒤로.
조심. 네.
여기.
망치, 망치 아직 안 지나갔음. 가운데.
네, 확인.
오케이.
네, 이제 지나갔고.
여기 망치 조심.
저거, 9시 또는 12시.
다음 거 해주세요. 두 번째요.
9시 또는 12시.
네,
망치, 망치.
9시 또는 12시 확인.
이렇게 지나갔고. 망치.
망치 조심.
12시.
12시 갈게요, 이거.
네.
네, 12시 하세요. 확인. 그 다음 빙고니까 이제 9시 가시면 됩니다.
감전, 앞에 감전.
망치, 망치, 망치.
네, 안 죽어.
망치, 아직 망치 안 지나감.
망치.
이렇게 지나감.
네. 다음.
그 다음에 9시.
9시. 9시 안 되면 어디?
아니, 저기 무조건 돼. 망치 지나가가지고.
확인. 오케이, 확인.
방구.
9시에 모여있죠.
네.
방구.
그럼 투빙고 이제.
9시.
암수 제가 다 하나 드임.
네.
네. 오면 갑시다.
네.
건슬도 하나 남았고, 건슬은 이제 다음에 쓸게요. 다음 빙고 때.
갑시다.
네.
고.
5.
이거 12시 아니면은 여기 12시 아니면 여기.
여기 빨간 장판인가요?
샤니
네, 빨간 장판.
여기.
네.
확인, 확인.
또 켜드릴게요. 켜드릴게요.
물량 많아.
둘 다 빨간 장판이라 이거 죽는 거 감안해야 돼요.
아, 저요, 저예요, 저예요.
오케이. 오늘 나이스. 망치 조심.
망치 아직 안 끝남.
네.
아직 안 끝남.
아이고, 제가 잘못 깔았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디 깔렸죠?
망치, 망치 조심.
네, 망치 가운데. 침착히 생각해요 다시.
하나 더.
네, 다시 안으로 다시 안에 깔면 돼요, 근데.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안에.
네.
여기 안에.
망치 지났고.
망치.
어디 깔아요? 다시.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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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거기 확인, 확인.
망치 와요.
망치 조심, 망치 조심.
기분 나빠, 기분 나빠.
나와요, 곧.
나왔어요?
네.
제가 깔게요.
네. 저긴 죽어도 깔아요, 그냥.
네.
건드 버틴 그냥.
네, 이거 두 번째 이거 마지막 빙고.
건드 케어 좀.
그 다음 여기, 여기. 여기 하면 세 번째 빙고.
와, 이거 죽었다.
괜찮아요.
네, 까비, 까비.
거기 어디라고요?
망치, 망치.
여기 내려, 여기, 여기.
밑에, 밑에, 아래.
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저 이거
이거 끝나고 내려와요.
오케이.
내려와요, 내려와요.
아, 거기 확인, 확인.
여기 있죠?
오케이, 확인.
저요?
나왔어요. 오라 되나요?
빙고 좋아요. 3빙고.
오라 돼요?
네, 돼요, 돼요, 돼요.
네. 안폭 제가 던짐, 제가.
암수 없어요. 오케이.
오라 좀요, 지금.
네.
여기 넣어놨고.
지금 빙고 존나 예쁨.
자, 지금 이거 밥 아저씨예요, 지금.
이거 그 다음 여기 깔죠.
아바저씨 확인.
오케이.
네.
안전하게 하죠, 저희.
네.
여기.
지금 한 20줄 정도예요.
네. 여기 아니면은 네, 네.
인난나 쳤어요, 일단.
그 다음 볼게요. 여기, 여기.
공포. 나한테 공포.
나이스.
이거 케어 되나? 감사합니다.
침착하게 해요.
그 다음에 여기 까면 돼요. 그 다음 여기 까면 돼요.
확인.
공포 뒤로 도세요.
공포.
망치. 오케이. 망치.
여기라고 하셨나요?
네, 여기, 여기. 여기나 여기.
아, 여기, 거기.
망치, 망치, 망치 와요. 오케이, 지나갔고.
기분 나빠.
저기 검은색 타일 까면 돼요. 여기, 여기나 여기. 둘 중 하나.
오케이.
네. 스페이스바로 넘어가는 거 잊지 말고. 오케이, 나이스.
안전하게 갈게요.
네. 이거, 어그로.
이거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괜찮아.
오케이, 율법.
그냥 가만히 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이죠, 이게?
네, 여기 마지막. 이게 세 번째 빙고 차례요.
네, 확인. 오라 돼요? 요번 무력 때?
해볼게요.
몇 퍼?
저 보태.
여기죠.
가능. 여기.
확인해.
네. 니나브 쏠게요.
네네. 니나부 써요, 지금?
네, 니나브 쏠려고 하는데. 왜요?
제가 써요, 그러면 지금?
아, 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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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요.
아, 네.
지금 피 얼마 없어요,
거의 깼어요.
올려주세요.
어차피.
올려주세요, 지금.
네. 제발 죽어라.
아마 갈 거 같은데 이거 딜 잘 박아서 다.
아, 나 근데 치명이 많이 안 떴어, 이번 판. 그래서.